<laughs> 앞에서 자르는 머리 없어. <laughs> 다 뒤에서 잘라. 항상 커트는 뭐죠? 정중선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쵸? 정중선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정중선에서 시작을 해서요. 자, 서 있는 자세 여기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피부 parting 있으면 on base로 커트를 해요. On base로 커트를 한 다음에 얘는 뭐죠? Side base나 off base, side base나 off base 잡아서 커팅을 하는데 방향성을 이쪽 방향으로 다 당겨서 커팅을 해요. 그러면 얘가 길어질까요? 안 길어질까요? 나중에 폈을 때.
길어져요.
폈을 때 어떻게 잘라요? 이렇게 잘라줘서 이렇게 나오겠죠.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그러면 얘가 귀가 나중에 파이겠어요?
나오겠어요.
안 파이겠어요?
아파요.
근데 우리가 자를 때는 다 어떻게 자를까요? 대체적으로 거의 대부분이 자르고 나서 내가 몸이 이쪽으로 가서 머리를 자르고 이쪽으로 가서 또 잘라요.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나중에 파일까요? 안 파일까요?
파요.
파이죠. 맞지? 이렇게 자르지? 안 잘라? 해본 적이 없어? <laughs> 어? 해본 적이 없어? 귀가 안 파이는 커트를 하려면 양쪽 사이드에 있는 컷 길이를 무조건 길게 잘라야 돼요. 그게 뭐죠? 최대한 낮춰서 머리를 잘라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뭐예요? 그 다음에 각도는 이 정도 잡는다. 아니, 이 정도 잡는다. 내려서. 두 번째, 내려서 자르죠. 두 번째 자르, 내려서 자르는데 요 넓이가 너 굳이 넓, 많이 넓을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어? 요 넓이가. 자, 요거를 먼저 내려서 커팅을 하고 나서 얘하고 얘하고 자르다 보면 얘가 나중에 튀어나오겠어요? 안 튀어나오겠어요? 튀어나와요. 여기도 뭐가 튀어나오죠. 얘 뭐예요?
위험지역.
후, <laughs> 위험지역이에요. 위험지역. 자르다 보면 튀어나와요. 왜? 구렛나루 이 부분이잖아. 구렛나루 이 부분. 이 부분이 여기 튀어나오고, nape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여기 튀어나오잖아요. 구렛나루에 있는 부분이 여기 튀어나오고. 그쵸? 위험지역이에요. 내가 아무리 잘 잘라놔도 이 위험지역은요, 무조건 나와요. 안 나올 수가 없어. 고개 숙이면 거기만 나온단 말이에요. 그건 나중에 또 잘라주셔야죠. 그 부분만. 그쵸? 그 위험, 위험지역만 다시 정리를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라인을 정리를 해요. 또 내려서 정리를 해요. 그럼 일자 똑딱이 단발이 완성입니다. 근데 여기서는까지는 쉬워. 단발머리는. 이런 숏단발은. 문제는 뭐냐면 그라데이션을 만들었을 때 문제가 발생이 돼. 층이 나면 저번 시간에 우리 층했을 때 어땠어요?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나왔잖아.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 안 맞아? 층을 내다 보니까. 이런 현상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생겨요.
왜 생겼을까? nape 때문에 생기잖아. 이런 nape 때문에. 그리고 이 각을 내가 무의식중에 이렇게 해. 각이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몰라요.
옆으로 살짝 올라갔죠? 층이 살짝 났죠? 완전 내리셔야 돼요. 다 내려서. 빗질을 얼마만큼 정확하게 하셔야 되는지 아시겠죠? <laughs> 선생님이 하세요. 그래서 할 거지, 이따가. <laughs> 빗질을 정확하게 내려서 커팅을 하시고, 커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일자로 만든 상황에서, 일자로 만든 상황에서 그레이데이션의 각도를 들어서 커팅을 해주시면 돼요. 아셨죠? 응? 세 번에 나눠서 커팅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일자는 층이 나고 안 나고는, 여기가 귀가 파이고 안 파이고는 뭐다? 처음에 잡을 때 nape 한번 잡고 nape를 될 수 있으면 양쪽으로 좀 길게 잡아주세요. 나중에 자를 거 계산해서. 어? 미리 선정해 놓으면 나중에 얘가 올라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끔씩은 어떤 경우도 있, 있, 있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학원에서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여기를 내가 자르는 것보다 일 센티미터를 먼저 잘라주세요. 그래서 disconnection을 만들어서 자르는 경우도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있죠? Disconnection이에요, 그거는. 왜? 초창기 때 그렇게 많이 잘랐다고?
아니, 저번 주 선생님 말씀 주신.
<laughs> 어, 그렇게 자르는 경우도 있어요. 일 센티미터를 미리 잘라놓고. 근데 이건, 이건 선이 아니잖아. 우리가 지키는 건 선이 아니잖아. 우리가 원하는 선이 아니잖아. 그건 하나의 트릭인 거지. 그죠? 그래서 얘를 먼저 길게 잘라놓고 나중에 다 자연부분에 내린 상태에서 일자 똑딱이 단발을 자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죠? 각도를 들어서, 각도를 들어서, 아, 이렇게 안 나왔다. 각도를 들어서 잘라주고, 각도를 또 들어서 하시면 여기 코너에 삼각형이 잘리는 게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보이겠죠? 처음에 각도를 들면 이만큼 보이고, 그 다음에 이만큼 보이고, 내리시면 어떻게 해요? 아주 작은 요만큼 보여요. 많이 자르고 조금씩 점점점 내리면서 이 각도가 점점점 조금씩 줄어들어요. 그걸 다 잘라주시면 뭐가 나와요? 나중에 이렇게 해서 라운드가 나와요. 여기는 무겁고 여기는 가벼운 머리가 나와요. 만약에 이렇게 잘라줬으면 어떻게, 어떻게 나올까요? 아, 나는 아이씨, 잘못됐네.
나는 이렇게 자르지 않고 이렇게 자르는 수도 있잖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얘하고 얘하고 차이점은 뭘까? 떨어지는 선이.
이 차선이 무거워요.
어?
이 차선이 무거워요.
얘는 이 차선이 무겁고 일 차 가이드라인이 굉장히 가벼워요. 특히 어디가 가벼워요? 얘는 떨어졌을 때 이렇게 떨어져요. 얘가 이 부분이 엄청 가볍다는 얘기예요. 얘가 너무 가볍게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가 뚜껑머리가 너무 심하게 많이 난다는 얘기예요. 그쵸? 얘는 뭐예요? 얘는 가벼운 게 아니고 위에는 가볍지만 밑으로 내려가면서 뭐 어떻게 해요? 무게감이 생겨요. 안정감이 있으면서 뻗치지 않아요. 내가 만약에 이렇게 일자로 잘라놨어요. 그러면 뻗쳐요. 똑같이 내가 밑에는 안 자르고 위에만 잘랐어요. 떨어지는 선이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해서 일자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떨어졌어요. 어디가 뻗칠까요?
일.
얘가, 얘가 뻗쳐요. 얘가 뒤집어져요. 하나만 자르고 하나만 자르고 두 번째는 안 자르고 안 잘랐잖아요. 요 삼각형에 있는 걸 요걸 잘랐어야 되는데 요걸 잘라줘야 되는데 요걸 안 잘랐어요. 그러면 얘는 뒤집어져요. 그래서 얘를 세 번에 나눠서 커팅을 하시게 되면은요, 얘네들은 절대 머리가 뒤집어지지 않고요, 안으로 다 들어가요. 말리기만 해도 안으로 들어가요. 어깨에 닿는 선은 뒤집어져요. 하지만 어깨에 닿지 않는 선은 절대 안 뒤집어져요. 안정감 있게 안으로 쏙쏙쏙 들어갑니다. 뻗치는 머리도 안으로 반곱슬이잖아요. 한국 사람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반곱슬이에요. 휘어 있어요. 그래서 커트만 해놓으면 안으로 다 들어가요. 우리가 뻗치는 커트, 뻗치지 않는 커트를 할 때 이렇게 구사를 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런 용어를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해요? elevation이라고 얘기하죠. 그 대신에 그때 우리는 그, 어, 이런 elevation을 어떻게 잘랐어요? 밑에부터 잘랐죠. 근데 저는 어디서부터 잘라요? 위에서부터 잘라요. 왜? 밑에서 자르면 위에 층은 어디까지 될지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이 차 가이드선, 일 차 가이드선, 이 차 가이드선 우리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얘는 이 차 가이드선이에요. 얘는 일 차 가이드선이에요. 내가 밑에서부터 올라가면 일 차 가이드선 잡고 내가 층을 얼마큼 내야 될지 우리가 감이 와야 안 와요. 층을 많이 낼 수 있고 적을 낼 수, 적게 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 층을 낸 걸 가지고 위에 층을 예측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저도 몰라요. 저도 얼마까지 날지 몰라요. 근데 내가 위에서부터 이 차 가이드선을 뭐 내가 선정을 하고 나서 밑으로 내려가면 내가 층을 어디까지 낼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죠? 있어요.
층을 내가 어디까지 낼지 예측을 하면서 커트를 하게 되면 그게 더 쉬운 거예요. 근데 예측을 못하고서 막 올라가다 보면 나중에 여기가 더 짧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층이 너무 급격하게 많이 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쵸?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 너무 층을 많이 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밑에가 너무 가볍죠. 결론적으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밑에가 너무 가벼운 느낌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나중에 그거 어떻게 돼? 잘라? 자르면 길이가 너무 짧아지잖아. 그쵸? 제가 옛날에 많이 실수하던 거, 저 옛날에 초급 디자이너 때 커트 잘 못할 때 제가 많이 실수하던 부분이에요. 근데 제가 실수했는데 여러분들이 실수 안 할까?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제가 처음에 공부를 할 때 그렇게 몰랐을 때 커트를 했던 그 방법이 여러분들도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커트를 할 때 어떻게 해요? 먼저 일자로 똑딱이 커트를 먼저 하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다 층을 내요. 커트가 굉장히 빠르고 쉽고요. 정말 명쾌, 상쾌, 통쾌하게 라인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다 드라이 하고 나서 뭐예요? 라인을, 가이드라인을 다시 한번 잡아주세요. 일 차 가이드라인을 항상 다시 잡아요. 제 커트 스타일은 뭐라고요? 자, 첫 번째 전체적인 형태를 먼저 보고 일 차 가이드선을 먼저 잡고 이 차 가이드선을 연결, 연결을 시켜줘요. 일 차 가이드선을 잡고 일 차 가이드선을 먼저 잡아요. 그리고 나서 이 차 가이드선을 선정을 해서 연결을 시켜줘요. 층을 많이 내든지 적게 내든지 연결을 V라인이든지 U자 라인이든지 일자 라인이든지 뭐 다 똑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예요? 제가 드라이를 해요. 드라이를 하고 나서 무거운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다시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자연분배한 상태에서 제가 또 뭐를 해요? 이 차 가이드선에 자연분배한 상태에서 일 차 가이드선을 다시 정리를 해요. 그게 순서예요. 고객은 뭐를 본다? 일 차 가이드선을 본다. 디자이너는 뭐를 본다? 이 차 가이드선을 본다. 이 차 가이드선은 고객이 보는데, 어제도 컷 교육하면서, 어, 스터디하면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저한테 처음에 오셔서 교육을 받는데 커트를 막 잘라요. 근데 이 차 가이드선은 정말 잘 지켜요. 정말 잘, 잘 나와요. 대충대충 잘라도 그래도 뭐 자세고 뭐고 저한테 처음 받았으니까. 근데 이 차선, 이 차 가이드선은 어떻게든 맞춰놓더라고요. 어, 선생님도 이 차 가이드선은 정확, 뭐 자세가 어떻게든 삐든든지 그게 신경 안, 이 차 가이드선 맞춰놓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일 차 가이드선이 안 맞아요. 자세가 안 맞으니까. 자세가 안 나오니까 이 차 가이드선 맞추기가 힘든 거예요. 이 차 가이드선에 뚜껑머리는 어떻게든 만들어놔. 선을 연-, 무조건 만들어놔. 근데 일 차 가이드선은 뭐, 연결이 안 되는 거야. 자연분배 다 해놓은 상태에서, 다 드라이 한 상태에서 일 차 가이드선만 만들어 놓으세요. 어떻게든지 만들어 보세요. 일 차 가이드선만 무조건 깨끗하게 나 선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V라인을 만들었으면 V라인을 제대로 만들어주고, 일자를 만들었으면 일자를 제대로 만들어주고, convex U자를 만들었으면 U자를 제대로 만들어줘 보세요. 다시 정리를 해서 드라이를 깨끗하게 해서. 손님이 뭐라고 할까요? 원더풀. <laughs> 커트 잘하는 미용실 됩니다. 가능합니다.
자세는 저 도저히 저를 못 따올, 또 쫓아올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왜? 이거는 피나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 피나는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 이해를 하시라는 얘기야. 이해라도. 어떻게든지 만들어 놓으시라는 얘기야. 어떻게든지 만들어 놓으면 고객은 선은 어차피 살아있으니까 만들어 놓으면 형태는 나온다는 얘기야. 디자인은. 이런 형태의 디자인은 나온다는 얘기야. 이왕에 거기다가 자세까지 좋으면 얼마나 좋겠냐 이거지. 자세까지 좋으면 돈 더 벌어요. 확실히 그건 장담합니다. 왜? 선이 더 정확하거든요. 디자인을 뽑는 이해는 먼저 하고 있으라는 얘기예요.
음.
그쵸? 그래서 어떻게든 만들어 놓잖아. 내가 볼 때는 선은 되게 제일 깨끗해. 자세는, 자세는 제일 엉성한데요. 선은 제일 깨끗해. 희한하지 않아요? 어? 빗질은 정말 엉성하게 해. 근데 선은 선 맞아. 그럼 뭘까? 이 사람이 이, 이, 이분의 이건 능력인 거야 또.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아니, 못 쫓아오는 걸 어떻게 할 수 없지. 때려, 때려서 못, 못 쫓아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자세도 안 나오고 형태도 안 나오면 어떻게 해? 그건 때려, 때려야지. 때려서라도 가르쳐야지. 어? 때려서라도 가르쳐야지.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커트를 하는데 순서는요. 순서는 아이, 괜히 오래된 거. 이게 얼마 쓰지도 않는데 금방금방 나가는 거야.
저게 하루치 같은데요?
응?
하루치 같은데요?
한 두 번 쓰면 다 나가는 것 같아.
하나 주문했어요.
응? 그래요? 천 원짜리라 그런가 봐. 응? 다이소, 다이소 거라서 그런 거야. 다이소 거 사고 싶어. 응? 자, 순서는요. 순서는 자, 첫 번째 nape에서 nape에서 삼 등분 아시죠? 삼 등분, 삼 등분. 그리고 저는 이제 앞으로 지금 이제 다른 교육 받는 거하고 좀, 좀 다르게 할게요.
어떻게 다르게 하냐면, 어, 다른 데서는 이제 crest 위주로 많이 올리거든요. 다음부터는 저는 이제 crest를 안 잡겠습니다. 어딜 잡냐면 말발굽을 잡겠습니다. 말발굽. 말발굽이 가장 문제가 커, 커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말발굽에서 앞에도 보면 말발굽 위, 위쪽이 문제가 뒤로 가고 얘는 앞으로 가죠. 그래서 crest보다는 말발굽이 더 문제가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말발굽 위주로 제가 교육을 하겠습니다. 삼 등분은 얘는 어디죠? 말발굽. 말발굽이고요. 얘는 뭐죠? Occipital. Occipital 있는 데까지. 얘는 뭐죠? 말발굽 쪽에 있는 데까지. 응? 말발굽을 잡고 내려서 커팅 하시는 거예요. 조금 더 한다. 그러면 뭐죠? Crest까지. 하나를 더 나눈다. 그러면 crest까지. Crest까지 나, 라인을 잡아서 시술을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더 잡는 거죠. 말발굽 쪽. 이렇게 네 등분을 잡아서 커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얘하고 얘하고 갭이 너무 넓다 보니까 라인 잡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해도 되는데 처음에 하신 분들은, 초보자들이 하신 분들은 조금 힘들더라고요. 빗질하는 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말발굽 존하고 crest하고 하나를 더 나눠놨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시술을 한번 해보자고요. On base 잡고 각도 이 자리에서 당겨서 요, 요 라인 만들어 놓으세요. 어? 자, 일 차적으로 먼저 내려서 요 라인 만들어 주시고, 두 번째, 두 번째 crest 부분 내려서 요거하고 연결을 해주세요. 연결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 어때요? 요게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빠질 거예요. 응? 이때 내렸은 상태에서 얘를 정리하셔도 되고요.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이왕이면 내려서 어, 같이 하셔도 돼요. 요 상태에서. 그리고 나서 맨 위에 거 내려서 다시 일자 정리하세요. 여기까지 일 차 작업입니다. 여기까지. 이런 똑딱이 머리는 하기 쉽죠? 어? 그 대신에 뭐죠? 각도 이런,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여기서 할 사람이 딱 눈에 몇 명 보여요. 어? 무조건 자연분배 일자입니다. 일자 딱 하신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커팅은요. 자, 두 번째 커팅은 각도를 다 이만큼 들어서요. 이만큼 들어서 이 각도는, 각도는, 어, 뒤로 똑바로 미만으로 해주세요. 뒤로 똑바로 미만. 자, 뒤에서 딱 해서 뒤로 딱 해서 뒤로 똑바로죠. 그러면 내, 내가 일자로 잘라놨으니까 머리가 어떻게 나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요 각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선정해서 해주세요. 내가 각이 일자로 딱 자르면 층이 되게 많아질 것이고, 비평행으로 해서 내가 조금 각을 줄이면 더 줄어들 것이고, 더 들면 더 줄어들겠죠? 그쵸? 그 대신에 너무 많은 그라데이션을 만들지 마세요. 아셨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삼각 섹션 또 생기겠죠?
네.
그쵸? 또 내리다 보면은 삼각 포인트 또 생겨요, 안 생겨요?
네.
생겨죠. 그래서 삼 등분, 삼 등분으로 인해서 커팅을 하시는데 다 뭐예요? 다 one base로 잡아주세요. One base로 다 잡아주세요. 아셨나요?
네.
One base로 잡아주세요. 그래서 일자 머리를 만들어 보자고요. 일자 머리에 그라데이션. 나중에 이걸 하시면은요, 나중에 발롱펌이나 C컬 바디펌이나 이런 거 할 때 되게 좋아요. 이 커트 한번 배우시면 그런 파마가 가장 대표적으로 요즘 많이 하는 파마예요. 머리가 파마를 말아놔도 삼각김밥이 안 돼요. 자, 요즘에 우리가 많이 하는 이런 파마 많이 하죠. 근데 대체적으로 일자가 다 자른 상태에서 파마 말아요, 안 말아요? 손님들이 뭐라고 그래요? 삼각김밥 됐다고 해야 안 해요?
네.
하죠. 그거를 방지하는 부분이 이 방법이에요. 이렇게 커트를 하면, 이렇게 커트한 상태에서 똑같이 파마를 말면 삼각김밥이 안 돼요. 머리가 굉장히 라운드해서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 많이 나와요. 아셨나요? 나중에 여기 뒤집어지는 것도 잘 뒤집어져요. 훨씬 더 이쁘게 뒤집어져요. 아셨죠?
네.
자, 준비하세요.
네.
머리 목선까지입니다. 목선까지 짧게 자르세요. 어차피